삼성전자와 엘지전자를 비롯한 국내 가전기업들이 이제 핸드폰 시장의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자 티비를 비롯한 백색 가전을 통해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최근에는 백색 가전들, 티비를 비롯한 백색 가전들마저도 시장 점유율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국내 TV 산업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글로벌 TV 수요가 부진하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세계 경제가 부진하다는 것을 이유로 들 수는 있습니다. 아니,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렇게 위안을 삼는 것은 우리 TV 산업 발전에는 전혀 도움이 되질 않죠. 그렇다면 이 글로벌 TV 수요가 부진한 상태의 이 직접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스마트 기기의 발달을 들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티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소파에 앉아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이 나올 때까지 멍하니 기다리면서 수동적으로 티비를 봤다면 이제는 스마트 기기가 발달하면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그리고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해서 볼 수 있게끔 스마트 기기가 많이 발달했습니다. 그만큼 이 스마트 기기의 발달로 인해서 티비의 수요는 상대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한 이 국내 TV 산업도 국내 TV 산업은 세계적인 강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 점유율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런 것이죠. 중국의 기술력이 워낙 크게 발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초에 열렸던 국제가전박람회 씨이에스 이천십오에서 참가했던 엘지전자 관계자는 중국의 티비를 바라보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국의 TV 기술력은 이미 한국의 구십오 퍼센트를 따라왔다고 말이죠. 실제로 TV 판매점에 가보면 한국산 티비와 중국산 티비가 나란히 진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티비를 바라보면서 특별한 화질의 차이를 느끼지 못하죠. 그만큼 중국산 티비의 기술력이 많이 발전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비슷한 스펙을 갖고 있는 중국산 티비가 한국산 티비보다 훨씬 더 저렴하다면 어떤 티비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비슷한 스펙을 갖고 있는 저렴한 중국산 티비를 선택하려는 수요가 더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국내 TV 산업의 수요가 줄어들고 있는 그 이유를 들 수가 있는 것이죠. 정리해보자면 이런 겁니다. 이제 티비는 단순히 하드웨어 기술력 그리고 화질만으로 승부할 수 있는 시대는 점차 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국내 TV 산업에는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요즘에 코드커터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지상파와 케이블 티비를 보던 사람들이 지상파와 케이블 선을 자르고 인터넷을 이용해서 동영상을 시청하는 사람들 바로 코드커터족이라고 부르죠. 과거에 이제 이 지상파와 케이블 티비를 이용해서 수동적으로 송출되는 방송만을 시청했다면 이제는 그리고 앞으로는 능동적으로 자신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원하는 시자, 시간에 선택해서 시청하는 시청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이제 화질로 승부하는 TV의 시대는 돌아가고 있고 내가 원하는 컨텐츠를 원하는 시간에 보여줄 수 있는 그런 TV가 필요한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지금도 이미 내가 원하는 컨텐츠를 돈 내고 사서 볼 수 있는 아이피티비라는 것이 있, 있는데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제가 그런 분들에게 반문을 던져보겠습니다. 그런 아이피티비에서 볼만한 영화와 볼만한 드라마가 몇 개나 있던가요? 그런데 이 드라마를 한 편 볼라 치면 천 원에서 삼천 원가량의 돈이 들고요. 영화 한 편을 볼라 치면 약 만 원 정도의 돈이 들어갑니다. 굉장히 비싸죠. 드라마 한 시리즈를 마치기 위해서는 만 육천 원 정도, 그리고 도, 영화 한 다섯 편을 보면은 약 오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굉장히 비싸죠. 그런 이런 가운데 글로벌 컨텐츠 유통 공룡인 넷플릭스의 사업 모델을 한번 보겠습니다. 넷플릭스는 월 정액 컨텐츠 이용료를 받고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상품은 약 구천오백 원 정도, 가장 비싼 상품도 만 오천 원 정도면 한 달에 자신들이 원하는 모든 컨텐츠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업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 반면에 국내 아이피티비 업체들은 자신들이 십만여 편이 넘는 컨텐츠를 보유하고 있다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거짓은 아니지만 문제는 그 동영상 가운데 별로 볼만한 것들이 많지는 않다는 것이죠. 반면 넷플릭스에서는 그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양인 삼만여 편의 동영상을 보유하고 있긴 하지만 고객들의 빅데이터 정보를 이용해서 고객들이 원하는 고객 맞춤형 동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넷플릭스의 성공 모델인 것이죠. 자, 이제는 TV가 TV만의 매력으로 승부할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TV 산업은 컨텐츠 유통기업과 손을 잡아야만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가운데 어, 이렇게 물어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뜬구름 잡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하지만 절대 그런 소리가 아닙니다. 이미 중국에서도 우리나라보다 TV 기술력이 부족하다고 여겨지는 중국에서도 TV 제조업체와 컨텐츠 유통업체가 이미 손을 잡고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드라마와 영화의 독점 방영권을 갖고 있는 러스왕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은 이미 자신들만의 TV를 만들어서 TV를 팔고 거기에다가 연간 컨텐츠 이용료까지 받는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많은 고객들은 자신들이 이 TV를 사게 될 경우 자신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TV를 사려는 수요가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TV는 우리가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 바보 상자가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이제 TV는 고객이 원하는 컨텐츠를 스스로 찾아서 보여주는 인공지능 디스플레이 산업으로 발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국내 TV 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인 것이죠. 시장을 읽는 남자였습니다.